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전생을 흥미롭게 풀어드리는 현장 도인입니다. 이번에는 늑대로 살았던 전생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늑대는 눈이 푹 들어가 있고 광대뼈가 돌출되어 있으며 관자놀이가 약간 들어가 있습니다. 코가 둥글고 크며 웃으며 눈웃음 같은 표정이 됩니다. 인중은 길고 눈매가 매섭고 턱은 가름하고 이마는 볼륨이 없고 평면적입니다. 성격은 의리가 있고 치사한 언행을 하지 않고 어려운 사람을 보며 그냥 지나치지 못합니다. 서열을 중요시하고 마음에 드는 사람은 두고두고 챙겨주는 인정이 있습니다. 아랫사람에게 신경을 잘 써주며 관리자가 되며 부하들을 잘 챙깁니다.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가며 일을 하지 한목에 바로 달려들지 않고 한 번만에 해치우지는 않습니다. 조급하거나 성급하게 일을 빨리 해버리는 경우는 드물고 계속적으로 포기함 없이 끈질기게 조금씩 조금씩 나누어 처리하여 결국 자기 것으로 만드는데 사정거리에 들어왔다고 생각이 들면 마지막에는 지도새도 모르게 일을 성사시킵니다. 이런 용의주도함과 끈기로 인하여 자기 분야에서 성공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평소에 주위를 잘 챙겨줌으로써 말년에 주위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 다른 사람에 비해 편안합니다. 늑대는 음식을 먹을 때 되새김을 하는데 그 이유는 먹다가 남은 고기는 입에 넣어와서 자신만 아는 곳에 묻어두고 다시 또 꺼내서 암컷과 새끼들 챙겨 먹입니다. 처자식은 절대 굶기는 일이 없다고 어, 하겠습니다. 의복을 깔끔하게 입고 자신의 몸을 늘 청결하게 하며 잠도 아무데서나 자지 않고 깨끗한 잠자리에만 자기, 자기를 원하고 식당을 가더라도 분위기 있고 음식도 깨끗한 곳만 찾아다닙니다. 직업은 성직자, 군인, 법조계, 경찰, 정치인, 사업가, 연예인이 많습니다. 여자분들은 깔끔하다 보니까 자기 마음에 안 드는 남자는 제 아무리 부자라도 만나지 않습니다. 경우에 어긋난 행동을 싫어하기에 남에게 피해를 주는 것을 아주 싫어합니다. 그런데 귀가 얇아서 한순간에 사람을 잘 믿고 손실을 보기도 하지만 놓친 것에 대해서 큰 의미를 두지 않고 다음을 기약하는 미래지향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건강은 호흡기, 대장, 비뇨기 쪽이 안 좋습니다. 그 이유는 후각을 많이 쓰다 보니 나쁜 공기를 많이 흡인해서 호흡기가 약해집니다. 그리고 대장은 지난번 개편에서 이야기해드린 내용처럼 백다기가 대장을 상하게 하기 때문이고, 비뇨기는 추운 눈밭에서 살다 보니 방광이 수축되어 질끔질끔 소변을 싸다 보니 비뇨기가 안 좋아지는 것입니다. 주거지역은 야산이 있고 강이 흐르는 경치 좋은 곳에 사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시각이 발달하여 눈에 보이는 아름다움을 중요시하기 때문입니다. 학생분들은 미래의 진로를 위해서 여러분이 전생에 어떤 동물로 살았는지 먼저 알고 자신이 자신의 타고난 기질과 장단점, 재능과 건강상태에 맞추어서 진로를 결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전생의 동물업을 많이 가지고 이 세상에 온 사람일수록 해당 동물과 같은 기질과 행동이 두드러집니다. 이 세상에 살아있을 때 동물 전생의 업을 소멸시켜야 건강도 좋아지고 하는 일도 잘 풀리고 인간다운 인성으로 후회 없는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당연히 다음 생은 편안하게 자신이 원하는 존재로 태어나게 되겠지요. 다음 편에는 곰으로 살았던 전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